자, 트럭 대전. 네, 하남기간트님. 멋있습니다.
줬어.
카르님, 차 보여주시죠.
왜요? 여기요.
비기너입니까?
네. 감사합니다.
시원아빠님. 오, 가슴만 보입니다. 제 시점으로. <laughs> 트럭 멋집니다. 저랑 비슷한데요? <laughs> 자, 연습주행. 오늘 바뀐 트랙에서, 와우! 개박살 나고. 소라, 안녕.
안녕하세요.
차. 오, 좋아, 좋아. 오. 아이님. 네. 오늘 출전한 차입니까?
<laughs> 맞습니다.
귀엽습니다. 네, 오늘 처음 오셨는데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운을 빕니다. 네, 황보수 스톡 1위, 스톡 챔피언.
저 한 번도 만족 못했어요. 아,
트럭, 트럭, 트럭.
왜 규현이 말은 해놓고 안 하지 않을 것 같아요.
회사원님 버스, 트럭. 고키님, 레고 어디 있습니까? 아이언맨, 아이언맨 보고 싶었는데. <laughs> 트럭 어디 있습니다.
아, 그래요?
현아빠님 트럭. 트럭인가요? 꼬미님, 소리아빠님. 그릇 단찰하겠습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걸릴 것 같습니다. 아까 연습 중일 때 걸렸습니다.
네, 네.
네.
프로트 한번 걸렸으면 좋겠고,
자자자.
신기한 트럭들이 많이 왔어요. 네.
네, 검차 중이십니다.
오늘 트랙이, 아, 바로 해드릴게요.
아니요. 전 여기가 줄이었어요. 네.
네, 먼저 해드릴게요. 네.
심지어 제가 먼저 왔거든요. 이 친구들보다.
아, 바디 도색까지 했는데,
내 맘이에요. <laughs>
그냥 말한 겁니다. 이 차는 꼼꼼히 받고, 네.
누구시죠? 누구시죠?
아, 저 임서진 아빠입니다.
아, 서진 아빠님.
네.
귀엽습니다.
네.
베스킨 로빈.
그냥 동산에 들어가기만 해도
배스킨라빈스.
로빈스.
그냥,
아.
우리 회사, 우리 회사 <laughs> 배스킨라빈스.
네. 형식상 그냥 하는 거니까.
회사세요, 여기?
네?
오늘
원래
아, 아,
기대하겠습니다.
핑크 사실 해야 되는데 안 들고 와가지고.
열심히 만들었구나.
<laughs> 검차하세요, 검차. 웅성웅성, 웅성웅성. 뭐죠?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죠, 여기? 뭐죠? 뭐죠? 왜 모여있죠? 와, 검차 중이구나.
아, 올드킹 드릴 거고, 3등은 이거 댄싱 돌. 예, 이거 드릴 거고, 대회 시작하기 전에 카르님, 근데 딱 한 번 하고 이 형도 기회가 있어야 되니까 이 형을 이겨야 돼요.
자, 오케이.
이겨야 돼. 가위바위보!
어, 이겼다, 이겼다.
네, 주먹, 주먹, 주먹.
어, 우리 이겼다.
네. 네. 이겨야 돼요. 네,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laughs> 찌찌빠님 화나신 거 아니죠? 가위바위보!
어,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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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와!
어, 나 이겼다.
야, 승률이 좋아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네. 가위바위보!
아.
아, 오! 오! 네, 아니요. 이번에 그러면 동점이면 둘이서 하는 걸로 할까요? 네. 묵내신데요. 가위바위보! 이야, 소리가. <laughs> 네, 소리가 졌습니다. 네. 소리 축하해. 네. 아, 두 대 바로 이탈. 지금, 네, CK96님 차량 빠르게 이탈입니다. 제가 제 트럭 화이팅! 네, 1등, 2등 누군지 모르겠고요. 제 차 지금, 네, 지금 황무님이 빠르게, 와, 이 속도로, 이 정도로 달리면은 이거, 점프! 오케이! 나갔어요. 네, 꼬미님 차량도 이탈!
하하하. 나이탈!
후! 시그널 주먹! 네, 출발! 다음, 과연 100만원의 상황의 주행은 어떨지? 와, 이거 다 집중하고 있어요. 지금 다 쳐다보고 있어. 야, 점프! 아! 멋있다. 야! 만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스위치 on! 시그널 주먹! 네, 출발했습니다. 쭈찌빠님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쭈찌빠님 빨라요. 아이님. 네, 더 빨라요. 네, 아이님 더 빠르고. 나 쭈찌빠님은 쫓아가고, 아, 쭈찌빠님 이겼다. 네, 아이님 빠르게 가고 있는데, 오, 이 속도로 완전 엄청 우승 후보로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LC 넘었고, 마지막 바퀴. 네, 다운한 잘 넘었고, 점프 돌고, 브레이크 돌고, 이제 마지막 점프, 점프 들어옵니다.
어, 옆으로.
저도 들어왔습니다. 네. 아싸, 쭈찌빠님 말했습니다. 오! 권예준님 차량 빠르게 치고 나가고 있어요. 그 다음은, 네, 똑같은 색깔이라서 잘 모르겠어요. 권예준님 화이팅! 네, 오! 두 번째 바퀴, 근데, 과연, 맞나요? 네, 마지막 바퀴. 아, 카르님 차량이에요. 네, 마지막 바퀴. 오, 과연, 들어오나요?
아, 안 끝났구나.
누가 먼저? 네, 카르님. 시그널 주먹! 네, 현우 차량 다, 아니시에서 어떤 주행을 보여주려고, 이 차량을 가져가셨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총이 어디 갔어요?
아, 좀 덜렁거렸죠?
아, 총이 덜렁거려서 빼셨다. 네.
대경이야, 대경.
준비되셨으면, 네. 스위치 on! 시그널 주먹! 네, 출발했습니다. 코딱지님! 오, 코딱지님 빨라요. 배경에, 네. 그 상관없어, 그리고 이제 점프!
야, 아리보, 아리보.
오, 세 번째는, 야, 아!
아!
지금 차량, 서진이 차량인가요? 아닌가? 흥원님 들어왔습니다. 서진이 차량 주목! 네, 출발했습니다. 코딱지니 나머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들어왔습니다. 아마, 오, 처음으로 3점 가져간다! 이탈했어. 오, 주행 좋았는데 아쉽습니다. 네, 그 다음 시그널 주목! 네, 출발했습니다. 오케이. 빠르게, 오케이. 오, 주행 좋아요. 오, 이 트럭들이 왜 집에만 있었고 이제서야 나왔는지. 마지막 바퀴. 이야, 아! 네, 출발했습니다. 현장선이 빠르게. 오, 꼬미님 이탈. 가구 아빠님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네, 완주 한 번도 못한 매니저님 화이팅.
자, 해보자.
네, 준비되었으면 스위치 on! 시그널 주목! 출발! 현우 빠른 속도로 가고 있고, 회사님 속도 빨라요! 우와! 곰돌이가 운전하고 있는 트럭, 네, 플로피 버스, 오, 18.
왜 이렇게 느려?
현우 차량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매니저님, 지금 주행 좋아요. 두 번째 바퀴인데 완주했으면 좋겠습니다.
느리냐? 아, 씨, 빠삐 없나?
네, 현우 차량 마지막 바퀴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바퀴. 완주만 하면 3점을 가져가고, 매니저님도 완주하면 2점을 가져갑니다. 현우 들어옵니다. 매니저님도 첫 완주! 네. 100만원의 사나이를 이겨라! 가위바위보!
아!
와! 네.
야!
네, 지금 오, 많아요. 네, 가위바위보!
아!
아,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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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는 없으시네요.
가위.
네, 사장님도 없고. 네, 두 분이에요. 회장님, 리셋 있어요, 리셋 있어. 가위바위보!
내놔!
이야, 축하드립니다. 시그널 주목. 네, 출발했습니다. 이제 꼬맹이 빠르게 이탈, 그리고 젤리님 빠르게 가고 있어요. 소리 화이팅! 소리가 빠르게 잘 가요. 소리! 아, 뭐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지금 주행 이탈 아니었죠? 이탈 아니었어요.
인이야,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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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네. 방금 벽을 보고 잠깐 누웠다가 여유있게 다시 일어났어요.
인.
이거 추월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소리!
야!
마지막까지 화이팅! 과연?
안 돼!
과연? 한 번에 이기자!
안 돼!
이야!
와, 솔! 솔!
소리가 이겼습니다. 하고 있어요. 오, 코딱지님 이탈! 소리, 오! 이렇게 주사위를. <laughs> 네. 아, 불러드린 대로, 네.
대자발전.
스위치 on! 네.
하리보 회사원 현우 아빠님.
시그널 주목! 네. 젤리형, 한 번에 이기자! 한 번은! 아, 레이스 왔으면 한 번 이겨야지. 이거 현타 온단 말이야.
속도는 제일 빨라.
네. 4연패한 젤리형 1등으로 두 번째 경기 들어왔습니다. 반짝반짝 한대 이탈. 오, 젤리형 좋아요. 회장님.
자, 이기자!
눌러주세요. 네, 출발했습니다. 내가 더 빨라, 내가 더 빠르다. 네, 내가 이길 거야.
네, 매니저님 뒤따라오고 있어요. 네.
어우, 야, 불안해.
방금 아시아, 지금 두 번째 바퀴, 네, 갬볼, 네, 코너, 라인 프렌즈랑 코너입니다.
불안해, 불안해. 불안해, 불안해. 불안해, 불안해. 아, 야, 속도 안 된다.
마지막 바퀴, 주행 좋아요.
안 돼! 달려! 달려!
과연 마지막 바퀴 1타 하나가 돌아올 수 있을지.
아! 안 돼! 왜 이렇게 느려지냐?
마지막 점프 들어옵니다.
아, 졌다.
기간트가 기사후생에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찌찌빠님 과연 1타 아니네요. 네. 결승 마지막 점프 들어옵니다.
주주파 1등. 잘하네. 어디 1등?
다들 잘 가요. 오.
고수야.
뭐야. 네, 주먹! 네, 출발했습니다. 시안이의 주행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서 질투나요. 네, 차를 뺏어가고 싶어. 이따 삼촌이랑 차 바꿀래? 네, 대답이 없네요. 네, 두 번째 바퀴 잘 가고 있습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네, 바로 코너에서 깔죠.
순위전 1위부터 10위까지.
네, 네, 많이 갔습니다. 전 타이어의 최대 단점이에요. 네, 코너에서 드리고, 소리는 이 상태로 완주만 하면 더 높은 등수로 좋은 상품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소리가 이기는 중.
네, 두 번째 바퀴 슬로프 점,
아! 오, 이탈할 뻔.
뭐야.
이탈할 뻔.
네, 살짝 벽을 타고 마지막 바퀴. 네, 근데 이 차 댐퍼 브레이크 없습니다. 오. 네, 아, 이탈 완주해야 돼요, 지금.
오, 뒤로 가고.
아, 네. 그래도 CK그룹님 마지막 뒤에 있습니다. 네, 쭈찌빠님 이러다가 나갈 수도 있어요. 네, 벌써 춤을 추고 계시는데, <laughs> 아, 그러다 나가면 큰일 날 뻔했는데, 완주했어요. 예. 입성 확정! 네, 빠르게 잘 달리고 있습니다.
8월 시험.
카름이 힘들게 따라가고 있어요.
뒤집혔다.
이탈 시험. 이 상태로 여태까지 주행을 보면 완벽하게 완주를 할 것 같은데, 네, 두 번째 바퀴 잘 달리고 있습니다. 시현이 지금 주먹을 쥐고 있어요. 네, 역시 애나 어린이랑 결승전 가면 긴장을 하기 마련이죠. 마지막 바퀴 이제 들어오나요? 들어옵니다. 네, 완벽한 주행 1등을 할 것 같아요. 네, 역시, 이야, 제가 봤을 때는 도현 아빠님이 회경권을, 네,
3, 4위전.
야, 10위가 회경.
주문 회경권을 해주셨는데 이 세 분 나와주시죠.
1, 2, 3, 4.
네, 집 샀나요 혹시? 아니죠? 네, 서진님 레잉 정해주시고 10위 결정전.
결승, 준결승.
네,
자, 5등부터 9등까지. 그리고 10등 뽑는 세 분.
네, 네, 10위 결정전. 네, 준비되셨으면 스위치 on 벌써 하셨고, 시그널 주목!
회경 걸린.
네, 출발했습니다. 지금, 오, 빨라요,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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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오, 뭐야, 죄송합니다. 네. 지금, 뭐, 갯벌. 아, 이탈. 네, 지금 못하죠? 네, 지금 빠르게 잘 가고 고급진님 차례인가요? 마지막 바퀴 빠르게 잘 가고 있습니다.
와, 이때 이탈할 뻔. 아! 와, 카울, 카울, 아우.
뭐야, 어디 걸린 거지? 네, 우선 서진이가 이겼습니다.
오.
네. 어떻게 된 거죠?
아, 결승?
나중에 포기하는 대기 네, 결승전 1, 2, 1, 2위 결정전, 네.
야, 결승이야. 결승.
스위치 on 하셨고, 시그널 주목! 네, 출발! 쭈찌판이 빨라요. 네, 아이를 상대로 배터리 밀어넣기를 했는지 빠른 속도로 가고 있습니다.
쭈찌빠 1등. 쭈찌빠 1등.
네, 다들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데 완벽한 주행으로 1등 하시면 좋겠어요.
첫 바퀴. 두 번째 바퀴.
네. 두 번째 바퀴 진입했고 이제 세 번째 바퀴를 앞두고 있습니다.
쭈찌빠 1등. 시원이 따라잡는 중.
마지막 바퀴 들어왔습니다.
시원이 따라잡는 중. 마지막 바퀴.
제발, 제발! 야, 쭈찌 1등!
쭈찌빠 1등. 에아테, 씨.
<laughs>
<laughs> 아, 에아테 저.
사람이 안 찍혔나봐요.
아, 매너 똥이야.
<laughs> 시그널 주목! 네, 출발했습니다.
3, 4, 2전.
네, 3, 4위전 여기서 이겨야지만, 네, 입상합니다.
8은 1등. CK 우리 2등.
3등, 난폭운전 상표를 가져갈 수 있는, 네, 지금, CK구름님이 추월한 것 같은데, 네, 엄청 빠른 속도로 벤츠 간격으로 추월을 또 당할 것 같은데, 마지막 바퀴, 네, 과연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8은 1등. 8은 1등. CK고래 역전. CK고래 역전. CK고래 역전. 마지막 바퀴 CK고래. CK고래 1등.
마지막 바퀴 이제 점프를 앞두고 있는데, 과연 들어옵니다.
오, 좋다. CK고래
아쉽게도, 네, 3, 4위전에서, 네, 오.
3위, 4위.
1등이 시연이었던 것 같은데, 맞죠?
쭈찌빠 시연 4위 4위.
아닌가요? <laughs> 이게 보이는 제가 준비한 출산팀, 네, 축하드립니다. 아, 네. <laughs> 오늘 완벽한 주행인데, 결승전에서 진짜 양보를 했어요. 네. 완벽한 주행인데, 마지막에 아쉽게도 2등 했고, 네, 상품은 프론트 세이버, 네, 올드킹 허리케인 조님이 주신, 네, 야, 일부러 2등.
제 귀여운 건데.
네, 양보 운전, 네, 축하드립니다, 진짜. 오늘 주행 제일 좋았어요. 네. 그리고, 난폭운전, 네, 난폭운전 하신 분 누구시죠? 아, 네.
오!
아, 축하드립니다. 난폭운전 하신, 네, 땡신 드립니다.
난폭하다.
오늘 난폭운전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벌점 몇 점 나오셨나요? <laughs>